YFEN 탄소 섬유 기술 일 슬래시 이 당구 큐 스틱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오십팔 인치의 길이와 십이 점 오 밀리미터의 팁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플레이할 때 안정감과 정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강도가 뛰어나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스테인레스 스틸 조인트 덕분에 견고함까지 더해졌죠. 많은 리뷰어들이 이 큐 스틱의 우수한 그립감과 뛰어난 퍼포먼스를 극찬하고 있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게임에 임할 수 있게 해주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리틀 몬스터 블랙 이블 카본 에너지 브레이크 펀치 킥오프 점프 당구 큐 스틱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오십팔 인치의 길이와 십이 점 구 밀리미터의 팁 사이즈가 조화를 이루며 탄탄한 카본 소재 덕분에 안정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스테인레스 스틸 조인트로 인해 내구성이 뛰어나다고 극찬하고 있어요. 특히 점프와 브레이크 동작에서 놀라운 성능을 발휘해 당구 실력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느낌을 받는다고 하네요. 디자인도 세련되고 고급스러워서 당구대 앞에서 더욱 자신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 제품으로 멋진 샷을 날려보세요. ZOKUE 삼 쿠션 당구 큐 스틱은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전문가용 캐롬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어 모든 샷에서 뛰어난 컨트롤을 자랑합니다. 십이 밀리미터 팁은 정확한 타격감을 제공하며 개인 맞춤형으로 조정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이죠. 무게 조절이 가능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밸런스를 찾을 수 있습니다. 고급 메이플 소재의 버트 슬리브는 내구성뿐 아니라 세련된 외관을 선사해요. 전반적으로 이 큐스틱은 성능과 스타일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